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다니엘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서 바벨론 지역의 두라라는 곳에 그 평지에 신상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명령하여서 모든 관리들과 또 이방인들까지 상관없이 음악 소리와 또 악기 소리가 들리면 그 신상에 절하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악기 소리가 울려 퍼지자 사람들이 절하기 시작하는 장면도 기록됩니다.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절하지 않는 다니엘과 세 친구, 다니엘에 관한 기록은 나오지 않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점성술사가 이 바빌론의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이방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불만을 갖고 느부갓네살에게 고소하게 되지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십삼 절에 보면 이 세 친구를 잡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악기 소리가 나면 지금이라도 절을 해라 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친구를 회유하게 됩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이 세 친구의 답을 보면 놀랍습니다. 굽어 살펴 주십시오. 이 말, 일을 두고서는 우리가 임금님께 대답할 필요가 없는 줄 압니다. 소위 말할 가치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 신상 앞에서 절하는 문제는 고려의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이게 참으로 대단한 믿음이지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세상과 타협하는 문제, 우리의 신앙이 다른 것과의 타협으로 인해서 무너질 때에는 무언가를 깊이 고려합니다. 아, 이걸 안 하면 어떨까? 이 정도는 내가 양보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오늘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괜찮을까? 내가 말씀 묵상하는 일에 이번 주는 좀 바쁘니까 쉬어도 되겠다. 어떤 이런 하나의 고려 대상이 생길 때, 생각하게 되고 고민하게 될 때 결과적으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거에 대해서 전혀 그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추호도 이 세 친구는 신상에 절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화덕에 들어가야 하는 그 공포스러운 상황에서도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느부갓네살한테 가서 우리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라고 답하는 위대한 믿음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떠한 타협점을 찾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아, 내가 이 정도만 하면 되겠다. 내가 예배를 이렇게 드려도 되겠다. 신앙생활을 요만큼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고려의 대상이 있다면 우리의 신앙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신앙의 태도는 추후에 타협의 여지가 없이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믿는 가운데 하나님이 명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삶의 걸음을 옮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건 말할 것도 없어. 이런 신앙의 태도인 거지요. 내가 세상과 타협하는 문제, 아, 그건 말할 필요도 없어. 난 오직 하나님만 따라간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많은 타협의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그러나 타협하지 마십시오. 고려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나는 오늘 대답할 가치도 없는 세상 일에 대답하지 않고 그냥 믿음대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많은 고민을 하며 고려하며 살아갑니다. 좀 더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고 또 좀 더 쉽게 이 시간들을 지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용서하시고 오늘 하루와 한 주간은 타협함 없이 세상과 손잡음 없이 그 세상의 것에 고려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복음으로 주를 따름으로 걸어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민하지 않는 신앙, 고려하지 않는 신앙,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는 한 주간이 될 때 그 믿음의 걸음과 행동 속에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